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0년 6월 11일 목요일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감사가 넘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장성현 가곡교실은 한국 가곡을 소개하고 감상하면서 재미있는 가곡 이야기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는 가곡 음악 방송입니다. 많은 구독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 신작 가곡을 소개드리겠습니다. 홍순도 시, 한성훈 작곡, 아내를 위한 노래입니다. 네, 제가 찾아보니까 아내의 그 어원이 집안 살림을 도맡아서 하는 안식구와 또 밖에서 여러 가지 일에 활동하는 바깥 주인에 대해서 내외라고 하는데, 아내라는 말은 집 안쪽이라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아내를 위한 노래가 있다는 것은 아내의 사랑과 희생이 그만큼 크다는, 그 존재가 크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사실 아내가 가정에서 그 역할이 너무 커서 사랑받고 존중받아야 할 존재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 가정에서 이제 여성이 어머니가 되면은 또 모성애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머니로서의 그 역할은 네, 정말 뭐 가히 절대적인 그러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어느 탈북자 분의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 충격받은 이야기를 하는데, 대한민국에 와 보니까 이제 부부가 나들이를 하는데 <clears throat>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이 이제 남편이 이 아내의 가방을 받아가지고 들어주고 또 가방을 들고 기다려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굉장히 그 충격을 받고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부부가 이제 어디 이제 마트를 간다든지 외출할 때 남편이 아기를 안거나 업고 가고 아내가 이제 빈손으로 뒤따라가는 모습을 보고 또 굉장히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북한에서는 상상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전부 다 여성이 다 이렇게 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하여튼 신선한 충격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대한민국에서 또 여성으로서 또 아내로서 이렇게 존경받고 산다는 것, 이게 정말 사랑받고 산다는 것, 대단한 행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노래가 아내를 위한 노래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은 이 시를 낭송을 하겠습니다. 아내를 위한 노래. <clears throat> 당신은 메마른 나의 동산에 수줍은 봄비로 내려왔어요. 당신은 메마른 나의 동산에 수줍은 봄비로 내려왔어요. 거기 향기 있어 함께 걸었네. 거기 사랑 있어 불씨 지폈네. 때론 거친 광야 건너갈 때 그대 큰 힘이 되어 주셨네. 아, 언제나 따스한 그대의 사랑, 우리 행복한 마음 가득하도다. 행복한 마음 가득하도다. 언제나 따스한 그대의 사랑, 우리 행복한 마음 가득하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따스하다는 이 참 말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이제 이 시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메마른 나의 동산에 수줍은 봄비로 내려왔어요. 거기 향기 있어 함께 걸었네. 거기 사랑 있어 불씨 지폈네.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네, 불씨를 지폈다는 거. 네, 혼자 있어가지고서는 네, 불씨가 잘 살아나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참 아내가 있음으로 해서 가정의 사랑의 불씨, 이 모든 불씨가, 행복의 불씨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동적인 이러한 그 표현입니다. 아마 제가 느껴볼 때 이 시인께서 부인을 무척 사랑하는 듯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아내를 위한 노래가 나오기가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참 좋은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남편에 대한 노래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가정에서 자식들도 거의 참 위급할 때, 또 힘들 때 참 아버지보다도 어머니를 찾습니다. 네, 저 자신도 그렇고요. 그래서 그 여성의 어머니의 역할, 아내의 역할 정말 정말 대단하고 사랑받아야 될 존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가곡을 <clears throat> 네, 테너 김승직의 목소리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메마른 나의 동산에 수줍은 봄비로 내려왔어요. 당신은 메마른 나의 동산에 수줍은 봄비로 내려왔어요. 거기 향기 있어 함께 걸었네. 거기 사랑 있어 불씨 지폈네. 때론 거친 광야 건너갈 때 그대 큰 힘 되어주셨네. 아 언제나 따스한 그대의 사랑 우리 행복한 마음 가득하도다. 거기 향기 있어 함께 걸었네. 거기 사랑 있어 불씨 지폈네. 때론 거친 광야 건너갈 때 그대 큰 힘 되어주셨네. 아 언제나 따스한 그대의 사랑 우리 행복한 마음 가득하도다. 아 언제나 따스한 그대의 사랑 우리 행복한 마음 가득하도다. 가득하도다.